자, 칠 회 초 공격입니다. 아, 오늘 금요일을 맞이해서 굉장히 소중하고 귀중한 시간을 내셔서 와주셨는데 그래도 세 번 남아 있습니다. 공격은. 우리 팬 여러분들이 포기하지 않는다면 선수단도 포기하지 않을 거고요. 격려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진영 화이팅! 자, 그냥 즐기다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안타 하나 나올 때, 득점할 때, 네, 스트레스 받으러 오신 거 아니잖아요. 그러니까 그냥 오늘 하루는 즐긴다는 생각으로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또 스포츠 경기 어떻게 될지 모르지 않습니까? 조금만 더 힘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팔 번 타자 대타 닉 윌리엄! 자, 윌리엄 선수가 좋아하는 노래에 맞춰서 돌리고 자! 자, 윌리엄스 한번 화이팅! 윌리엄! 자, 다시 한번 외쳐볼게요. 윌리엄 선수 힘낼 수 있도록 윌리엄! 자, 목소리가 좀 작아진 것 같은데 다시 한번 가볼게요. 기분 탓이죠? 윌리엄! 그래요. 이 정도는 내주셔야지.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윌리엄! 힘찬 박수와 함성을 부탁드립니다. 안타! 자, 마지막으로.